안녕하세요. 만경강티비입니다. 어, 정말 우리나라에서 어, 몇 년에 한 번 벌뚱벌뚱한 그런 아주 진귀한 새가 왔는데요. 바로 느시라고 하는 새입니다. 그 느시가 찾아와서 어, 탐조객들이, 많은 탐조객들이 지금 와 있는데요. 정말 어, 느시 덕분에 만경강 생태가 살아있음을 많은 사람들한테 각인시켜주게 된 그 계기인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그 느시를 찍기 위해서 한번 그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.
지금 저 앞에 보이는 새가 바로 느시라는 새인데요. 꼭 타조나 칠면조와 닮지 않았나요? 그래서 들칠면조라는 별칭이 붙은 것 같습니다. 무리에서 이탈해 혼자 이곳을 찾아서 그런지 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왜가리, 백로와 같이 다니는 것 같아요. 왜가리보다 덩치가 더 클 줄 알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크기가 더 작았습니다. 왜가리도 어디 가서 꿀리는 외모는 아닌데 느시 옆에 있으니 뭔가 초라해 보이지 않나요? 예전엔 흔한 철새였지만 칠십 년대 이후로 수십년간 발길을 끊었던 느시가 이곳을 찾아주었다는 게 지금도 믿기지가 않습니다. 어, 그만큼 이곳의 환경이 좋다는 의미겠죠? 왜가리 곁을 떠나서 무엇을 하는지 지켜보았더니 어, 피곤한지 모래밭에 앉았네요.
이렇게 보니 타조 칠면조뿐만 아니라 공룡과도 아주 흡사해 보이는데요. 저 느시 옆을 지나가는 새는 대백로인데요. 왜 이름이 대백로인지 알 것 같네요. 느시보다 다리도 더 길고 키도 훨씬 큽니다. 완전 키다리 아저씨인데요. 저게 어떤 풀이지? 한겨울에 저렇게 파랗게 나있는 식물은 몇 가지 없을 텐데, 아, 정말 궁금하네요.
어? 날아갑니다. 어, 이제 저곳으로 가서 어떤 풀을 뜯어먹는지 어, 살펴보겠습니다.
어, 느시가 촬영을 할 때 그, 그 풀 같은 것을 계속 쪼아먹고 있어서 그 풀이 대체 어떤 풀인지 궁금해서 느시가 지금 이제 잠깐 없을 시간에 현장에 지금 와 있거든요. 현장에 지금 왔는데 어, 지금 이제 자세히 그 보니까 이 풀이 갓이었습니다. 네. 이 갓을 먹기 위해서 이곳에 왔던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느시가 그 평지나 아니면 그 초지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사방이 탁 트여 있고, 예, 그리고 이제 먹이도 많이 있으니 느시가 예, 이곳에 들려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